도시의 아파트는 나날이 높아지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는 나날이 넓어져 갑니다.
옛 풍경이 점점 사라져가는 요즘, 이 좁은 골목길에 대한 향수는 더욱 짙어져만 가는데요. 그래서일까요? 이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더 많은 사랑을 받는 마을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이곳 효자 일동 벽화마을입니다.
추억의 골목을 거닐어 봅니다. 춘천시 효자일동은 예쁜 벽화로 유명한 마을입니다.
와, 벽화다! 어, 나는 날개가 있어서 필요 없긴 한데 저 한 장 찍어주세요. 찍어주세요.
오래된 마을의 작은 골목길이지만 에스엔에스에서 인증샷 명소로 입소문을 타고 있는데요. 여기서 궁금증 하나, 왜 효자마을일까요? 그 답도 벽화에 그려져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반이연이라는 효자가 병든 노모를 극진히 모셨던 전설이 이 마을에 전해 내려오기 때문입니다.
와, 벽화 너무 예쁘다. 이건 누가 그린 거지?
골목마다 다채로운 화풍, 톡톡 튀는 아이디어가 엿보이는 작품들. 이 벽화를 그린 주인공은 춘천 지역의 청년 작가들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벽화들 누가 네. 그렸나 했더니 벽화 요정이 여기 있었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떻게 하다가 이 벽화 그리게 되신 거예요?
이게 어쨌든 춘천의 관광지였는데 이게 이제 계속 낙후되고 벽화들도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게 사라져 갔는데, 아, 새롭게 다시 단장을 하는 마음으로 동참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셔서 좋은 마음으로 이제 동참을 하게 됐습니다.
와, 어, 해보시니까 또 어떠세요?
주민분들이 지나가시면서 어, 뭐 이렇게 개나리나 뭐 밝은 그림이 새로 들어오니까 엄청 화사하고 좋네요 라고 응원 말씀도 해주시고 또 음료 같은 것도 갖다 주시니까 저 그림 그리면서 힘도 나기도 해요.
마을에 활력을 불어넣어준 그림들. 덕분에 효자마을은 한겨울에도 봄내음이 가득합니다. 벽화 골목 마음껏 즐겨볼까요?
와, 오늘 여기 무슨 축제 하나 봐요.
오늘만큼은 자동차에서 내려 두 다리로 골목 구석구석을 누비는 날, 작은 골목 축제가 열렸습니다.
춘천에 지금 골목들이 다 사라져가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효자동 골목에는 벽화도 있고 그리고 되게 정감이 있어요, 사실. 그래서 저희가 옛스러운 벽화들 사이에서 어, 춘천의 좀 놀이 문화를 조금 저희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옛날에는 골목길이 곧 놀이터였다는 말씀.
그 시절을 추억할 수 있는 추억의 체험거리들이 골목 곳곳에서 진행 중인데요. 어때요? 옛날 생각 나시나요?
오, 엿치기! 엿치기는 처음인데 엿치기가 뭐예요?
엿치기는 옛날에 간식이 없던 시절 엿으로 엿치기 놀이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엿가락을 부러뜨려서 구멍이 큰 사람이 이기는 게 엿치기 놀이거든요.
엿을 맛보고 싶다면 엿장수를 이겨라.
얇은 게 더 그런 건 없어요? 아, 복불복.
복불복입니다. 알아서 골라보세요.
이거 이거.
셋, 꾹 물어보세요.
신중하게 엿가락을 고른 뒤 뚝 잘라주세요. 자, 과연 엿치기 결과는?
아, 제가 이겼네요. 제가 이겼어요.
엿 먹어라, 엿 먹어라.
잠깐만. 잠깐만요. 나 이거 이겼는데 기분이 막 그렇게 좋은 것 같지도 않고 잘 모르겠네요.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엿도 달콤하지만 달콤한 간식하면 달고나를 빼놓을 수 없죠. 세대불문 인기 주전부리.
원래는 여기 땅에다가 구덩이를 구멍을 파가지고 놓고 이렇게 던져서 이렇게 들어가게끔 하는 거거든.
구슬치기는 만만해 보였는데 막상 해보니까 쉽지가 않습니다.
이거 넣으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준대.
의지에 불태우겠습니다.
산타 할아버지가 있는 거 알지? 아, 동심을 벌써 잃었구나.
간절하게 던진 마지막 구슬. 아, 골대 맞고 튕겨나옵니다. 그래도 잘했어요. 옆골목에서는 어떤 놀이를 하고 있을까요?
어? 저기 낯익은 그림이 있어요. 이거 학교에서 하던 것 같은데 땅 따먹기 아닌가요?
한국인이라면 그냥 못 지나치는 이 그림, 이게 여기 왜 있죠?
어, 반이언 골목놀이라는 게 있네. 세 가지 놀이를 하면 반이언 어머니를 구할 수 있나 봐요.
그때 과감히 도전장을 내민 한 참가자.
어머니 파마하다 오셨어?
지금 파마하다가 이거 뭐 중요한.
저희 한번 구해보자고요.
그래요, 한번 구해보죠.
네, 해봅시다.
예.
파마는 어떻게 하고?
예?
파마.
파마 빨리 가서 약 쳐야지.
아.
사만! 한 발, 한 발.
자, 시간 없으니까 빨리빨리 합시다. 소시적 깽깽이 좀 뛰었던 실력으로 일 단계 가볍게 통과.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지역 대학생들이 개발한 골목 미션 게임인데요. 미션을 수행할 때마다 효자 전설을 조금씩 알아가게 됩니다.
어, 이제 마지막 단계. 안녕하세요.
게임하러 오셨을까요? 산신령이 꿈에 나타나서 일 분 동안 자신의 미래 모습을 보여준대요. 십 년 후, 삼십 년 후 중 호랑이랑 같은 답변을 하셔야 돼요. 다른 답변을 하시면 실패고.
여자친구 있어요? 있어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십 년! 아, 해! 아, 해!
마음이 안 통하시네.
아니! 일부러 그런 거야. 아니, 일부러 그런 거야.
실패한 거예요?
네, 실패예요.
마지막에서 무너지는 거예요?
어머니, 다른 효자가 구해드릴 겁니다.
아, 춥고 배고프고 여기 맛있는 거 파는 것 같은데 이거 먹을 수 있어요?
네.
효자마을 어머니들이 직접 준비한 떡볶이와 어묵꼬치, 따뜻한 정이 가득 담겼습니다.
골목에 사람 북적북적 거리시니까 어떠세요, 좀?
네, 좋아요.
너무 좋죠.
네,
반가워요.
반갑죠. 효자 일동도 이렇게 보여주고 사람 사는 사는 것 같아서 아기가 없었는데 아기들도 오고 이렇게 젊은이들이 모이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자고로 골목이 따뜻한 이유는 이웃 간의 거리가 가깝고 온기를 나눌 수 있어서겠죠. 그런 골목의 의미를 살려서 함께 공연도 즐기고 얼굴 도장도 찍어봅니다. 이런 게 사람 사는 맛이죠.
주말에 놀러 나와서 어떤 게 가장 좋았어요?
키링 만들기. 벽화마을 와 오는 게 정말 영광이었어요.
어. 왜 영광이었어요?
왜냐하면 오늘 처음 와보는 거라서.
골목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여러 가지 체험 활동하면서 훈훈함도 많이 느끼고 어, 이 벽화를 보면서 이제 또 효자동에 대한 유래를 보니까 다시 한번 같은 시지만 각 골목마다 의미가 있는 걸 다시 한번 또 느끼게 됐습니다.
입에서 입으로 살아가 전해 내려오는 마을, 골목에서 뛰놀던 어린 시절 추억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마을. 춘천 효자일동 벽화마을에는 우리 인생의 봄날이 항상 머물고 있습니다.